지난주 추수감사절을 맞아 감사하라는 말씀이 선포됐다. 하지만 말 그대로 범사에 감사하며 사는 삶은 육을 입고 사는 우리 모두가 실천하기에 불가능한 명령이다. 그러면 이 명령을 어떻게 순종해야 하는 것일까? 그 답은 바로 윗절인 쉬지 말고 기도하라에 있다. 쉬지 않고 기도함으로 성령의 임재 속에서 범사에 감사하는 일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일 역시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 가능한 실천 명령인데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기 때문이다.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 행해지는 쉬지 않는 기도와 범사의 감사는 몸의 신경세포가 무의식 중에 자연스럽게 반응하는 것처럼 몸의 배인 기도와 감사가 모든 상황에서 쉬지 않고 고백되는 것이다. 그러면 예수님의 감사 기도는 어떠했는지 말씀 속에서 살펴보려 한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 이 땅에서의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제자들과 보내시던 예수님은 그 자리에 자신을 팔아넘길 제자와 자신을 배신하고 떠날 제자들의 마음을 모두 알고 있으면서도 그들을 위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축복하시고 감사 기도를 하시며 끝내 자기 살과 피를 모두 내어주셨다. 여기서 감사 기도와 축복의 원어는 전에 설교했던 율로게오로 결과에 대한 감사가 아닌 믿음으로 하는 감사이다. 예수님의 감사 기도와 축복은 무조건적인 사랑이었고 조건 없는 감사의 기도로서 우리에게 이미 본을 보이셨다. 이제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는 모든 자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감사 기도를 본받아야 하며 나의 감정과 주권과 생각을 모두 내려놓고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야 할 것이다.